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때도 없는 뉴스 송보입니다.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가 이십삼 일 SBS 유튜브 인터뷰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의 최근 갈등에 대해 결국 윤 대통령이 의중을 접어주고 한 위원장이 정치적 이득을 보는 시나리오로 끝날 것이기 때문에 이건 예고된 대련의 방식이라고 했습니다. 이 대표는 또 일 차전은 한 위원장의 우세승으로 끝날 것이고 이 차, 삼 차전이 있을 것이라며 한 위원장이 우세를 가진다는 의미가 나중에 어떻게 활용될지도 중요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결별설이 해프닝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 이십삼 일 서천특화시장 화재 현장에서 만난 두 사람은 친근한 모습을 보이며 갈등설을 일축했습니다. 하지만 김건희 여사 명품백 논란은 여전한 온도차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일각에선 사건의 시작점인 김경율 비대위원 사퇴 등이 봉합을 위한 아이디어로 제시됐지만 한 위원장이 이를 수용하지 않을 것이란 관측이 제기됩니다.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는 전체 회의에서 논의될 안건으로 달빛철도 특별법을 이십삼 일 올렸습니다. 법사위 전체 회의는 이십사 일 열립니다. 특별법은 법사위에 계류된 지 약 한 달 만에 심사를 받게 됐습니다. 특별법이 이십사 일 법사위를 통과할 경우 이십오 일 본회의에서 처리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동안 특별법은 정부 반대로 법사위에 계류됐습니다. 정부의 대안이 주목됩니다. 금융당국이 디지비대구은행 등 여덟 개 은행의 대손충당금 산정체계 강화를 주문했습니다. 이십삼 일 금융권에 따르면 금융감독원은 최근 대구은행을 비롯해 케이비국민, 신한, 우리, 엔에이치농협, 카카오, 경남, 광주은행 등 여덟 곳에 대손충당금 산정체계를 강화하라는 내용의 행정지도 성격, 경영 유의 조치를 통보했습니다. 고금리 장기화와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으로 인한 금융권 부실 위험이 커지자 은행권의 손실 흡수 능력 제고를 유도하기 위한 것입니다. 대구 에프씨가 올 시즌을 이끌어갈 주장에 홍철, 부주장에 장성원, 고재현을 임명했습니다. 홍철은 팀의 주축 선수로 활약하며 그라운드 안팎으로 큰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선수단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난 시즌에 장기 부상으로 팀을 이탈한 세징야를 대신해 주장 완장을 차고 주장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한 바 있습니다. 지난해 휴폐업한 대구의 공인중개업소는 관련 통계를 집계하기 시작한 이천십오 년 이후 가장 많았습니다. 이십삼 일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대구의 폐업 공인중개사무소 수는 칠백팔십삼 곳으로 전년 육백오십팔 곳보다 십구 퍼센트 늘었습니다.
칠백 곳을 넘어선 것은 처음입니다. 휴업한 공인중개업소도 구십삼 곳으로 전년 칠십 곳 대비 삼십삼 퍼센트 늘었습니다. 역대 최대치입니다. 공인중개사무소 신규 개업은 감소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육백팔십칠 곳으로 줄었고 이천이십이 년엔 육백사 곳으로 역대 최저를 기록했습니다. 지난해에는 육백십육 곳으로 전년보다 열두 곳 늘었습니다. 지금까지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영남일보 시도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